음, 그래서 뭐 나스 장비의 어떤 형태의 그 네트워크 상에서 클라우드 같이 개인 집에서 구축한, 아, 이게 예전에 이미 나왔었지만 어, 그 필요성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, 아니, 또 편리하긴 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지, 좀 약간 멀게 생각해. 바쁘고 세상도 바쁘고 우선 코앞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뭘 그렇게까지 이렇게 했던 입장들이 이제는 좀 달라 틀, 틀려질 수밖에 없는 거. 이유가 에이아이에게 효율적인 질문을 하기 위해서라도 필요한 거죠. 그렇죠. 그리고 이거 중요하고, 그리고 이 소스 좀 얘기를 해줄 텐데, 뭐 옛날에 천리안 DICOM 뭐 이렇게 해가지고 공사 뭐 해가 들어가면 hello 치고 들어가고 막 했었죠. 그 식으로 지금도 들어간, 그러니까 뭐 config 들어가가지고 뭐 터널 해가지고 지금도 지금도 되는데 핑 날려가지고 어디 기업들에, 여러 기업들 그러면 지금 라이센스가 이게 표면화되기 힘든 라이센스가 있어요. 사라진 라이센스라든가 아니면 기업에서 현재 뭐 테스트 중인 라이센스라든가 웨어들 뭐 이런 거 소스들, 이게 말하자면 프리로 전환했지만 약간 껄끄러워. 프리로 전환했지만 그 무조건 하고 공개해 두기에는 좀 약간 시비가 걸릴 것 같고 왜 이런 사정도 있고 여러모로 사정이 있어요. 다 뭐 공개해서 쓰도록 다 만들어 놨지만 그래도 좀 더 그래도 약간 신경 쓰는 범위들이 있다고. 그런 거는 개인이 찾아야 돼요. 개인이 뭐 리눅스 계열의 어떤 뭐 포럼이라든가 하여튼 여러 가지 그 그쪽으로 들어가 보면 그런 거 소스를 가지고 막 어? 얘기하고 이런 분들이 있어요. 많어. 세상에 많어. 그러면 그 소스 몇 개를 하여튼 뭐, 뭐 가지고 새로운 말하자면 조합을 하는 거야. 좀 이해되죠? 조합을 해가지고 뭔가 해보는 거야. 그러면 이게 또 그런 어떤 사업성을 가질 수도 있는 거고, 그죠? 그런 수도 있는 건데 이걸 옛날에는 사람들이 다 했다고, 그런 거를. 이, 이해되시죠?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지금 그 작업 역시 에이아이가 다 해주고 있다고. 지금 에이아이가 그런 것마저도 다 찾아주고 있다고. 싹 다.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다. 그 왜냐면 에이아이는 그 명령어가 시스템 내부적으로 처리가 돼서 보고 온 셈이니까, 그 공개형 자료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사람이 찾아 들어가려면은 이 디스플레이 상에서 눈으로 이렇게 딱 볼 수 있도록 내놓지 않은 경우들이 많다는 얘기야. 그 좀 기민하니까, 기민할 수도 있으니까 어떤 범위들이.
그런 것들마저 에이아이가 다 찾아준다고. 그래가지고 뭐 이해되죠? 일종의 디아이와이. 옛날에 말하자면 가구를 조립하다. 뭐, 뭐, 뭐 디아이와이잖아. 근데 이 디아이와이 개념이 누구나 완전 수준이 엄청 높아진 상태잖아요. 그러니까 이 수준이 옛날에도 다 되고 있었어요. 근데 요거 이거 이 수 다 되려면은 어떤 개인이 좀 찾아야 했어요. 발품 좀 파- 찾아야 했어. 컴퓨터 뒤지고 소스들 찾아가지고 뭐 디자인도 찾고 프로그램도 찾고 뭐 아니 처음부터 본인이 다 설계하면 좋겠지만 그거 쉽지가 않으니까 어떤 거 소종의 뭔가는 했다 하더라도 이만큼은 기존에 개발되어 있는 그것도 프리 얼마나 써먹을 수 있는 freeware 계통에 그런 계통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. 가지고 능력껏 찾아가지고 조합을 해서 뭐 로봇도 만들고 옛날에 다 했던 거야. 시스템들 막 embedded 시스템도 만들고 막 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지금도 그렇게 개인적으로 하고 계신 분들이 있겠지만 이미 에이아이가 그런 것까지 싹 다 찾아주고 있다고. <laughs> 이해되죠? 엄청나게 발전했다고요. 그래서 새로운 정말 새로운 시각이 필요한데 이해되죠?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그 능률 좋아진 에이아이를 어떻게 써먹을 거냐 이거지. 그래서 이게 반드시 거쳐야 될 단계가 에이아이에게 효율적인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모두가 검진 능력이 좋아졌어. 지금 이 순간부터 이제 그렇게 되는 거야. 돌입을 하는 거죠. 이미 제가 말을 뱉었잖아요. 이해되시죠? 세상이 그랬, 그런 과정을 거쳤어요. 뭐 엄청난 과정을 그런 거치면서 지금의 형태가 된 거죠. 그죠? 에이아이가 다 뭐 소프트웨어도 뭐, 뭐 하면 다 맞춰주고 뭐 코드도 짜주고 이게 소스도 막 어디서 찾아오고 와주고 막 하는 이유가 할 수 있는 거지. 다 그런 걸 다 찾아준다니까. 그래서 딱 뭐 만들어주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렇게 세상이 완전 변했어요. 누구나 개발자가 될 수 있는 상태잖아요. 그러니까 효율적인 질문을 하기 위한 장비들을 거치게 되는 거지. 이제 좀 난감해 하지 않고 아, 그렇게 해서 또 이게 이, 이거 장비들 그러한 도구들 나오는 거 금방이란 거 이해되시죠? 지금 스마트폰 얼마나 좋아. 이걸로도 지금도 뭔가를 할 수 있는데 그런 장비 유형을 어? 할 수 있는데 정말 발빠르게 또 변화해 갈 겁니다. 근데 이게 필수고, 음, 필수 불가결한 어쩔 수 없는 단계죠. 그런 국면까지 이제 저는 제가 고생을 해온 만큼 <laughs> 현재 이런 국면에 제가 이제 뭐 그래도 이렇게 현재 이렇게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그런 상황이 도출된 현 국면이 정말 다행스럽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음, 어, 그럼 이제 능력이 좋다 이러면 뭐 어떤 능력이 좋아야지 능력이 좋은 거죠? 기본적으로 검진 능력이 일단 좋으면 좋은 거지. 근데 기본이기도 하고, 그죠? 기본이기도 하고, 일단 뭐 이 검진 능력이 좋아야 된다는 거는 뭐 항상 기본이었죠. 항상 뭐 어떻게 앞으로도 영원히 그럴 테고. 그러면 그렇게 해서 그냥 여러분들의 삶이 더 윤택해지고 제 삶도 더 윤택해지고 뭐 당연히 그렇게 가야 되겠죠. 세상이 더. 음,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뭐 하, 그렇게 해서 제 말이 좀 어려웠나요? <laughs> 뭐 충분히 뭐 다 이해하리라 봅니다. 그리고 음, 그렇게 에이아이에게 효율적인 질문, 효과적인 질문을 이 중요하다라고 또 이제 지금 당장 전부 다 일단 뭐 트렌드처럼 형성이 되겠죠, 금방. 근데 이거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예, 확장될 거라는 거. 왜냐하면 기업들이 봐도 충분히 아이템이 되거든요. 아이템 얼마나 많아. 관련해가지고 에이아이에게 효율적인 질문을 하기 위한 아이템들. 그래서 하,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그, 이렇게 해서 어, 이 얘기는 이 편에서, 이 편에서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